안녕하세요. 꼬알여사입니다. 오늘은 구몬일본어 이십일 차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가타카나 팔, 요음과 이중모음입니다.
ワイシャツ、コンピューター、チョコレート、ジュースを買います。
와이셔츠, 컴퓨터, 초콜릿, 주스を買います. 주스를 삽니다. 단어 와이셔츠, 와이, 샤츠, 콘, 퓨, 타, 초, 코, 레, 또, 주스,
ソファー、パーティー、ユニフォーム、カフェに入ります。
소파, 파티, 유니폼, 카페に入ります. 소, 소, 우, 파, 소파, 파, 디, 유니, 호, 무, 카, 페, に入ります. 오늘은 되게 어렵네요. 야, 야, 유, 요. 다꾸시, 다꾸시, 와이셔츠, 와이, 샤츠, 피아노, 콘퓨, 콤퓨타, 콘, 휴하히, 퓨, 콤퓨타, 컴퓨타, 콤퓨타, 퓨, 샤, 샤, 퓨, 와, 와, 이, 샤츠, 와, 이, 와, 이, 샤츠. 콤퓨터, 콘, 퓨, 퓨, 타. 음, 콤퓨, 콤퓨, 타. 야유요, 라디오, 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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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스. 한까치, 손수건, 한까치, 초코레토, 초, 초코레토, 야유요, 초, 초코레토, 초, 초코레토, 주, 초, 주, 주스, 주, 시, 주, 스, 주스, 초코레토, 초, 코, 레, 또, 초코, 초코레토, 아, 이, 고루후, 고루후. 이거는 소파, 소, 소, 소파, 소, 하, 후, 소파, 소파. 테레비, 테레비, 파티, 파티, 티, 다지, 아니, 따지, 테, 테, 파티, 파티, 파티.
화, 티, 소파, 소, 소파, 빠, 파, 티, 파, 파, 티, 에, 오, 고루후, 고루후, 카페, 카, 카페, 카페, 히후, 카페, 카페, 후에, 유니호, 하히, 후해, 호, 유니, 유니호무, 유니호무, 후, 오, 유니호무, 페, 호, 카페, 카, 페, 카페, 유, 니, 호, 후, 호, 무, 유니호무, 유니호무, 다꾸시, 피아노, 피아노, 와이, 와이, 와이 샤츠, 와이 샤츠, 꼼퓨, 콤퓨타, 다꾸시, 콤퓨타, 피아노, 와이, 샤츠, 라지오, 라지, 지오, 초, 코레토, 한까치, 주스, ジュースを買います. ラジオ, ハンカチ, チョコレート, ジュースを買います. パーティー, パーティー, ソファ, テレビ, ゴルフ, ゴルフ, テレビ, パーティー, ティ, 어, 소파, ゴルフ, ユニフォーム, 후, カフェ, フェに入ります. ユニフォーム, 후, ユニフォーム, ゴルフ, カフェに入ります. 와이셔츠 삼 번, 어, 컴퓨터 이 번, 초콜릿 일 번, ジュースを買います 사 번, 소파 삼 번, 파티 이 번, 윤, 유니포무 일 번, カフェに入ります. カフェに入ります 사 번. 어, 오늘은 이게 가타카나가 익숙지가 않아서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오늘 일본어 한마디 하겠습니다. ごめんなさい, ごめんなさい, ごめんなさい. 미안해요. 미안합니다. ごめんなさい, ごめんなさい. 이렇게 한마디씩 하다 보면 한 달이 쌓이면 웬만한 회화는 조금씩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이십일 차 공부 마쳤습니다. 내일 또 이십일 일차 공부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